안녕하세요.
듀코
우와 똥띠 꼬만입니다.
더운 여름이 지나고 시원한 가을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저희 사남매의 힘으로 옥상을 꾸밀 겁니다. 우선 파레트를 깔 거예요. 사남매의 옥상 꾸미기 지금 시작해볼게요.
I can feel the paradise before my world implodes. And tonight had something wonderful. My bad habits lead to late nights ending alone. Conversations with a stranger I barely know.
케이블 타이로 파렛트와 파렛트 사이를 이어줄 거예요. 시작해볼게요.
Or use, or do my bad habits lead to white eyes staring into space? And I know I lose control of the things that I say. Yeah, I was looking for a way out, now I can't escape. Nothing happens after two. It's true, it's true, my bad habits lead to you.
케이블 타이로 다 묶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엄마가 파레트를 너무 약한 걸 사서 똥띠가 밟았는데 부러졌어요. 그래서 보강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우선 랩으로 wrapping 작업을 한 후 저희 집에 이사 박스가 많아서 이사 박스를 깔고 단열재를 올려줄 거예요. 자, 다시 시작해볼게요.
To reach the first time spark.
바닥을 튼튼하게 보강했어요. 이제 제가 뛰어도 괜찮아요. 단열재를 깔게요.
I only know how to go too far. My bad habits lead to late nights ending alone. Conversations with a stranger I barely know. Swearing this
단열재를 다 깔았어요.
단열재를 깔았더니 엄청 따뜻해요.
단열재가 움직이지 않게 은박 테이프로 고정해주세요.
stare into space, and I know I lose control of the things that I say.
전체를 붙이려고 했는데 테이프가 계속 울어서 네 개로 큰 판넬을 만들 거예요.
It's true, it's true, my bad habits lead to you. My bad habits lead to you.
네 개로 큰 판넬을 만들었어요. 계속 작업할게요.
We
단열 테이프로 마감 작업까지 끝냈어요. 이제 인조잔디를 깔아줄게요.
And burn till the fun run out. Now my bad habits lead to late nights ending alone. Conversations with a stranger I barely know. Swearing this will be the last, but it probably won't.
이렇게만 해도 너무 좋아요.
I got nothing left to lose or use, or do my bad habits lead to white eyes staring into space?
자리도 갈게요.
And I know I lose control of the things that I say. Yeah, I was looking for a way out, now I can't escape.
와, 너무 이뻐요.
Nothing happens after two.
진짜 잔디 밟는 느낌이다.
It's true, it's true.
우와.
My bad habits lead to you.
텐트랑 타프는 부모님이 해줄 거예요.
My bad habits lead to you. Ooh, my bad habits lead to you.
다 완성된 건 아니지만 소품을 몇 개 넣어놨어요. 퍼니하우스 집 모양과 똑같이 생긴 퍼니하우스 텐트를 소개할게요. 짜자잔! 조명이 없어서 아쉽긴 한데 다 설치하면 예쁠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소개할게요. 에어매트가 있어서 누워서 놀기 편해요. 저기 옆에는 우리가 간식도 먹고 보드게임도 할 수 있는 거실이에요. 거실로 가볼까요? 엄마가 빈백 준비했는데 너무 편해요. 이 테이블에서는 컵라면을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제 날씨도 좋아져서 캠핑하는 게 기대돼요. 코로나 때문에 아무데도 못 갔지만 이제 우리만의 캠핑장이 생겼어요. 꼬만이랑 뚱띠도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참고로 옥상 꾸미기에 하나도 도움 안 됐던 두아기는 왜 자기가 다 한 것처럼 누워있죠? 아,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정말 뿌듯해요. 퍼니하우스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꼬마나 일로 와.
꼬마야, 꼬마 일로 와봐. 여기는 퍼니 퍼니한 텐트야.
음.
야, 거긴 좋아? 응. 여기는 일명 흙수저죠. 음. 여기는 금수저의 방.
저기 나
아유, 금수저. 여긴 두아기의 침대.
수박이 진짜 좋아요.
너무 좋아요.
현실은 너무 어두워.
야, 속보 나 줘야 돼. 무슨 밤.
너무 배고프니까 음식이 다 보여요.
맞아.
한번 맛있게 보이냐?
옥상에서 캠핑하니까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저희 당분간 여기서 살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도 여기서 잘 거예요. 안녕.
나는 집에 가야지.
우리 간다.
우리 갈게, 안녕. 나는 집.
지금 시간은 아침 여섯 시 이십 분. 아이들이 잘 자고 있나 확인하려고 올라왔는데요. 저희가 야외 조명이 없어요. 그래서 어저께 너무 어두운 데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정리를 다 끝까지 못해가지고 옥상이 조금 어수선하긴 한데, 음, 그래도 생각보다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제 정말 가을이 된 것 같아요. 새벽에는 조금 쌀쌀한 것 같은데 아이들이 잘 자고 있나 확인해 볼게요. 오, 어저께 문 다 닫고 나왔는데 열려 있네요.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음, 핸드폰 조명을 켜볼게요. 얘는 꼬마니, 두아기, 듀콩. 생각보다 잘 자고 있네요. 근데 조금 싸늘해가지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자면 좋은데 일어날까요? 생각보다 안이 따뜻하네요. 열려있던 창문을 다 닫고 저는 다시 내려갈 거예요. 답답할 수 있으니까 창문은 조금 열어놨어요. 한동안 외출을 잘 못해가지고 아이들이 되게 심심해했었는데 이렇게 옥상 꾸미고 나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옥상에서 앞으로 일어날 재밌는 이야기 기대해 주세요.